여기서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되면서 넘어가는 게 맞는데 이거는 아니죠. 왜 이렇게 되냐면 스윙이 치고 난 다음에 몸이 안 돌아요. 안녕하세요. 닥치고스윙의 김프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얼마 전에 제가 올린 영상을 한 번 더 말씀드리기 위해서예요. 초보분들이 아니라 중상급자 분들 중에서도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. 어떤 거냐면 제가 피니쉬를 할 때 억지로 피니쉬를 이렇게 넘겨서 하지 말고 안 돌면 멈춰라 라고 했는데, 이렇게 앞면에서 보신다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죠. 왜냐하면 피니쉬를 억지로라도 해야 되는 경우가 뭐 틀린 건 아니에요. 틀린 건 아니지만 제 생각은 억지로 할 거면 백스윙을 하지 말고 그냥 한 허리 높이까지만 들어서 이렇게 해주면 억지로 하셔도 돼요. 이건 하셔야 돼요. 이렇게 해주면 길로 좀 나오고 쉬워지잖아요. 이렇게 하는 거는 추천을 해드리지만 번쩍 들어서 세게 치는데 억지로 피니쉬를 하는 거, 이런 개념이죠. 지금 보면 몸이 안 돌았어요. 위에서 보시면 확실히 보이세요. 제 눈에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. 제 눈에는. 네. 여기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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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아져요. 이게 앞에서 보면 멀쩡해 보이죠. 위에서 보시면 붙었죠. 이게 유지가 되면서 가셔야 되는 게 맞는데, 그죠? 여기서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되면서 넘어가는 게 맞는데 이거는 아니죠. 왜 이렇게 되냐면 스윙이 치고 난 다음에 몸이 안 돌아요. 몸은 안 도는데 클럽을 자꾸 등 뒤에 넘기래요. 그러니까 이렇게 넘기는 거예요. 접으면은 귀 옆에 손이 붙고 팔을 피라 그러면 치킨윙이 왜 나올까요? 손을 치고 난 다음에 빨리 올리려고 하니까 치킨윙이 나오는 거지, 안 올리면 치킨윙이 나올 수가 없죠. 제가 쳐볼게요. 손을 빨리 안 넘길 거예요. 그러면 치킨윙이 안 나오는 거예요. 치킨윙이. 근데 이게 왜 나오느냐? 몸은 이 상태로 멈췄는데 자꾸 넘기려고 하니까 뻗으면은 너무 힘드니까, 그죠? 치킨윙을 멋있게 안 해도 오그라들고, 팔 벌리려 그러면 팔꿈치만 벌어져요. 팔꿈치만 계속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억지로 넘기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댓글 남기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. 그런 분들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중상급자만 가능하다. 왜 그러냐면 임팩트를 하고 나서 이 넘겨버리는 습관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들인 거지. 뭐 한 1년 이상, 2년 이상, 3년 이상 이 넘기는 걸로 이렇게 피니시만 계속 하시면 중간에 멈추는 게 당연히 어렵죠. 그래서 백스윙을 작게만 들어주시고 피니시를 이렇게 밀어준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. 여기서 이런 개념이에요.
아, 나 진짜 이것도 어렵다. 딱 붙이세요. 붙인 상태에서 그냥 바로 미세요. 바로 밀면 공이 저렇게 가다 말아요. 약하게 날아가죠? 공을 세게 강하게 밀려면 빨리 넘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쪽으로 가는 힘이 필요해요. 이렇게 가주면 이 팔로우가 뭔지를 아세요. 근데 그렇게 갔더니 나는 요거밖에 안 간다. 거기서 멈추셔야 되는 거예요. 그럼 멈췄잖아요, 벌써. 그리고 이 왼다리가 자연스럽게 로테이션이 되면 될수록 쉽고, 이게 딱 막혀있다. 이렇게 막힌 상태가 되면은 안 나오는 거예요, 피니시가. 이 막힌 상태가 되면은 막혔죠? 이 상태가 되면은 안 나와요. 하지만 왼다리가 자연스럽게 돌아주시면 어깨 열리죠? 쉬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연습을 하시면 되고, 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오르막 라이, 내리막 라이, 측면 내리막, 측면 오르막 이런 상황에서는 풀스윙은 절대 할 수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스윙은 자연스럽게 멈춰지는 게 필요한데, 지금의 이런 연습을 해서 적절하게 멈추는 연습 해놓으신 분들은 경사도가 쉬운데, 이게 넘기는 걸 억지로 넘겼던 분들은 또 억지로 멈춰야 되잖아요. 자연스럽게 멈춰보는 거고, 그게 안 되면 1단계, 그 다음에 여기 멈춰놓고 여기서도 계속 이렇게 해보는 거죠. 그럼 이감이 오죠. 이감이 오면 라이가 안 좋아도, 이거 오르막이다 그러면 라이가 안 좋아도, 라이가 내리막이어도 자연스럽잖아요. 이렇게 훈련하는 것들을 추천해 드리는 거죠. 안 되면 어떻게 되게 할 수 있을까를 저랑 같이 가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. 닥치고 스윙의 김프로입니다.